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하원에서 진행된 은행 암호화폐 보유 금지 결의안, 즉 일명 SAB 121과 앞으로 코인 산업과 리플에게 있어서 엄청난 영향을 주는 사건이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죠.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암호화폐 보유금지 결의안이 SEC의 과다한 규제를 무력화하는 법률안이라는 것인데, 이것이 왜 SEC의 힘을 약화시키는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 오늘 설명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번 결의안은 그냥 단순하게 나온 사건이 아니라는 점을 먼저 아셔야 하는데, 가장 처음으로 이해하셔야 하는 것은 글로벌 큰손들의 자금이 현재 코인 업계로 들어와 있다는 것을 먼저 기본 바탕으로 깔아놓으셔야 합니다. 우선 해당 사건을 이해하려면 지난번에 있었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사건에 대해 먼저 보셔야 하는데요. 현물 ETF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운용 방식부터 시작해서 접근성이 굉장히 간편하다는 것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ETF에 돈을 투자한다는 것은 결국 투자한 사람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뿐이지 비트코인 ETF를 관리하는 발행사의 권리에 투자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는 말과 똑같은 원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증권사를 통해 거래한 주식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증권사들은 해당 수수료로 막대한 이익을 챙기죠. 아무튼 이러한 권리를 관리하는 곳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대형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과 같은 곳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틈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자산 운용사들도 비트코인을 관리하는데 은행들이라고 관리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나요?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난 이후에 미국 은행연합에서 은행이 가상자산에 발을 들일 수 있게 SEC에게 관련 규정을 변경해달라고 지난 2월에 요청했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SEC는 당연히 막았으나 현재 법안이 제출된 것이 바로 이러한 금융자본들의 로비로 인한 결과라는 소리라는 거죠. 마침 이제 대통령 선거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처럼 로비를 넣고 관련 법안을 수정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모든 사건이 대충 눈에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것이 왜 SEC의 힘을 빼는 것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 해당 법안이 완전하게 제정이 된다면 가상자산이라고 규제를 받던 암호화폐 업계에 만약 SEC에서 규제를 걸게 된다면 이미 은행과 같은 수준의 대우를 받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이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기존에 있던 가상자산 시장만이 아닌 전통 금융시장 전체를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이후 SEC에서 규제를 하기가 정말 힘들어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리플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다시 설명드리자면 리플은 암호화폐 업계에서 은행들과 가장 많은 파트너십을 체결한 곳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따라서 해당 법률이 제정이 된다면 리플이 현재 추진 중인 사업, 스테이블 코인의 탄력을 받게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이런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SEC 측도 리플의 핵심 뇌관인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미등록 증권이라고 계속해서 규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을 쉽게 추측해 보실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에 리플 입장에서 해당 시장을 빠르게 가져가기 위해서라도 SEC 측을 협상 테이블에 올려놓을 것이고 SEC 또한 역시 위와 같은 이유들 때문에 더 이상 발을 빼기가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가요? 이번 결의안이 단순하게 암호화폐 시장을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많은 이건들이 걸려있는 것이 정말 재미있지 않으신가요? 그렇기에 여러분들 평소에 이러한 기업들의 움직임, 경제의 흐름을 누구보다 빠르게 파악하고 있으셔야 투자에 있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남들이 알고 있는 정보를 들었을 때는 이미 수익을 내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아셔야 하고요. 절대 남들과 같은 길을 걸어서는 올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을 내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절대 오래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TV에서 보시던 코인 부자 더 이상 될 수 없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올해 2024년 정말 조금만 노력해본다면요. 올해는 우리들이 시장을 졸업할 수 있는 역대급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것은 정말 분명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코인 시장 항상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이 아닙니다. 하지만 올해는 저희에게 정말 다시 찾아오지 않을 기회가 될 거예요. 그 누구도 100% 예측할 수는 없죠. 100% 확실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어떠한 명분으로 돈을 받고 정보를 알리는 사람들 모두가 사기꾼이고 과대 광고를 하며 사람들을 유인하기 위한 수작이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매일 밤낮 관계없이 이 코인 시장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면서 분석해왔습니다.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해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매번 100% 적중하진 못하겠지만 정말 큰 확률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정말 면밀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과 트레이딩 정보들을 매일마다 여러분께 한 분 한 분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히 한 분 한 분 전달 드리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한정 소수로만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솔직히 코인 투자자분들의 상당수가 기본 정보, 상식 하나 없이 지나가던 사람들 말을 듣고 지인이 잘 되었다고 해서 이러한 터무니없는 이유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보고 있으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금전 요구 하나도 없이 제가 공부한 내용들 여러분께 공유 드리려는 거고요.
특히 초보자, 입문하시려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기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셨던 분들은 정말 많은 수익을 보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010-5886-4840, 010-5886-4840 문자로 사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찾아 아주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꼭 잊지 마시고 중요한 정보들 무료로 받아보세요. 영원한 상승도 없고 영원한 하락도 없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끝없이 반복하고 있지만 결국 멀리서 보면 서서히 상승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은 빠르게 알아채야 합니다. 악재를 끝까지 참고 견디신 분들에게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큰 보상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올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